군자, 군자야, 군자야. 어휴, 군자. 누가 우리 군자를 글쎄 세상에 이 새벽에, 응? 도로 한 중앙에다가 갖다 버려가지고 우리 딸이 글쎄 까만 봉다리인 줄 알았더니 아유, 기가 있는 거 보고 글쎄 나한테 전화 왔어요. 엄마 어떻게 애기가 추운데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구조해 왔어요, 우리 군자를. 애가 추운 데서 얼마나 떨어놨는지 너무 불쌍해요, 우리 군자가. 에휴, 보이시죠? 아유, 내일 병원에 갈라 그래요. 군자야, 군자야, 군자. 요래 이쁘게 생긴 걸 글쎄 세상에. 발, 손은 다 까매졌어. 얼마나 고생하고 다녔는지 애가 지쳐가지고. 우리 군자 내일 병원 데리고 갔다 올게요.